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월 이십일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구 장 십오 절부터 마지막 이십칠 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사울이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았노라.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리라.
사울이 성문안 사무엘에게 나아가 이르되,
선견자의 집이 어디인지 청하건대 내게 가르치소서.
사무엘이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선견자이니라. 너는 내 앞서 산당으로 올라가라. 너희가 오늘 나와 함께 먹을 것이요 아침에는 내가 너를 보내되 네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내게 말하리라. 사흘 전에 잃은 네 암나귀들을 염려하지 말라. 찾았느니라. 온 이스라엘이 사모하는 자가 누구냐? 너와 네 아버지의 온 집이 아니냐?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니이까. 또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니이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나이까?
사무엘이 사울과 그의 사환을 인도하여 객실로 들어가서 청한 자 중 상석에 앉게 하였는데 객은 삼십 명가량이었더라. 사무엘이 요리인에게 이르되,
내가 네게 주며 네게 두라고 말한 그 부분을 가져오라.
요리인이 넓적다리와 그것에 붙은 것을 가져다가 사울 앞에 놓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보라, 이는 두었던 것이니 네 앞에 놓고 먹어라. 내가 백성을 청할 때부터 너를 위하여 이것을 두고 이때를 기다리게 하였느니라.
그날에 사울이 사무엘과 함께 먹으니라. 그들이 산당에서 내려 성읍에 들어가서는 사무엘이 사울과 함께 지붕에서 담화하고 그들이 일찍이 일어날새 동틀 때쯤이라. 사무엘이 지붕에서 사울을 불러 이르되,
일어나라, 내가 너를 보내리라.
사울이 일어나고 그 두 사람 사울과 사무엘이 함께 밖으로 나가서 성읍 끝에 이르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사환에게 우리를 앞서게 하라.
사환이 앞서가므로 또 이르되
너는 이제 잠깐 서 있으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더라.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주선하신 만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 선지자의 귀를 열어주사 주님의 계획을 알려주셨습니다. 주님이 계획하신 것은 바로 사무엘 선지자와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세워질 사울을 만나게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사무엘과 사울이 만날 수 있도록 주님이 주선하신 것이었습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왕의 왕 대신 하나님을 거부하고 인간 왕을 세우는 것을 반대했지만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께서 주선하신 사울과의 만남을 갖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 둘의 만남을 왜 주선하셨는지 깨닫게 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의 자녀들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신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 안에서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이유는 주님의 백성을 돌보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이 사무엘에게 오기 하루 전 그 사실을 선지자에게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선지자의 귀를 열어주셨고 주님의 분명한 계획과 뜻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사울에게 기름을 부어 주님의 백성을 다스릴 왕으로 삼으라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사울 왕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의 부르짖음에 대해 응답해 주시기 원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었고 그 아픔을 주님께 기도하며 구원하여 달라고 부르짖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을 숭배하며 여전히 죄악 가운데 있었지만 주님을 향해 부르짖으며 기도했고 주님은 그들을 외면치 않으셨습니다. 주님의 백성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자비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사울을 왕으로 세워 블레셋으로부터 주님의 백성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돌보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주님의 자녀들을 아끼시고 사랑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깨닫게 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가슴 깊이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사랑의 주님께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하며 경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사무엘 선지자는 사울을 정성을 다해 섬겼고 그의 겸손한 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사울을 만나는 것이 그리 기쁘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누군가 하나님을 대신해 이스라엘을 다스린다는 것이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만 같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에 순종한 사무엘은 사울을 정성을 다해 섬김을 베풀어 주었습니다. 마치 사울이 벌써 왕이라도 된 것처럼 최고의 것으로 극진하게 대접한 것입니다. 사울은 선지자의 섬김과 칭찬을 받으며 그것이 자신에게 너무나 과분하여 자신은 이스라엘 지파 중에 가장 작고 약한 가문이라고 자신을 소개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사울의 겸손하며 온유한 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는 키가 크다고 자신이 유력한 가문의 출신이라고 어떤 외적인 조건으로 교만해지지 않았고 오히려 더 겸손히 온유하게 자기의 약함을 고백하는 자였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처럼 온유하고 겸손한 자를 사용하시기 기뻐하시는 분이심을 깨닫게 됩니다. 나에게는 과연 교만한 모습이 없는지 날마다 돌아보며 온유하며 겸손하게 예수님께서 가신 십자가의 길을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셋째, 사무엘 선지자는 사울과 대화를 나누었고 그를 위해 주님의 말씀을 전해주었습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질 사울에게 가장 좋은 요리를 대접했고 잠자기에 시원한 좋은 숙소를 마련하여 끝까지 최선을 다해 섬김을 베풀어 주었습니다. 사무엘은 사울과 함께 숙소에서 대화를 나누었고 주님 안에서 왕이 될 사울과 깊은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그곳을 떠나려 하는 사울에게 선지자는 사환을 먼저 보내게 한 뒤 잠깐 그곳에 머물게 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겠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곧 왕이 될 사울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것을 보며 왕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말씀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고 보호해야 할 왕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그가 먼저 말씀에 깨어 있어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것이었습니다. 사울이 나중에 주님께 책망받고 더 이상 왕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게 된 것도 바로 주님의 말씀으로 바른 것을 분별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왕의 역할을 감당할 우리 모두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말씀의 지혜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 묵상하게 됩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분별하여 지혜롭고 충성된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복된 만남을 주선하시고 그 만남을 통해 놀라운 주님의 뜻을 이루어주시는 주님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의 뜻을 깨닫고 겸손하며 온유한 마음으로 예수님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날마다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길 원합니다. 주일을 준비하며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 닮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인도함을 받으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